그리고 나가야지.
얍! 타워 게임이기 때문이다.
어? 뭔 게임?
타이쿤이기 때문이다.
아, 먼저 들어갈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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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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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어디야, 여기? 어? 여기 정할 수 있어? 그냥 딱 되는.
팩 왜 이렇게 빨리 들어와서 벌써 돈 벌고 있는데 팩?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벌어? 어?
나 뭔가 찾았어.
아, 여기 양쪽이니까 양쪽이구나. 아하, 아닌데? 뭐지? 팩 겁나 빠른데?
형, 형한테 한번 알려줄까?
너 조금 키웠어?
아니? 나 이거 이 게임 있는 거 처음 알았어.
알았다. 아, 아닌가? 이거 아닌가?
냠, 냠냠.
손님 맛있죠 그거?
네, 너무 맛있어요.
뭔데?
뭐지? 순도 빠르네?
냠, 냠냠,
냠, 맛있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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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냠.
뭔데?
이거구나.
냠, 맛있다.
나만 모름?
아. 아니, 나도 모르는 본데?
예.
나도 내가 꼴찌인데?
맛있다.
나만 모름?
음, 맛있다.
나만 모르는 것 같은데?
나만 모르는 거야.
맛있다.
맛있다. 돈 빨리 벌린다.
순이요, 나는 50원씩 들어와, 형.
맛있다.
너네 뭔데 50원씩 들어오냐?
형, 형 개인 DM을 알려줄게.
맛있다. 캔디를 알려줄게.
뭐지? 둘 다 왜 이렇게 빨리 알아챘지?
형, 그거 누르고 가만히 있어봐봐. 그거 누르고 가만히 있어봐봐.
아!
어,
아!
아,
어떻게?
알아서 했다, 나도.
음. 형, 맛있지?
어떻게?
맛있지, 맛있지.
잠깐만, 올키보다 빠른가 보고.
형, 맛있지, 그거.
이거 맛있다.
아, 수고요. 나도 알았어요.
이제 알았다.
아, 1번 키가 있구나, 이게.
올키 알았네? 어떻게 알았어?
그냥 봤더니.
맛있다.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이던데, 그냥?
쉽네.
나 안 보여. <laughs> 타이쿤이라서 신경을 안 썼어, 일본어 아예.
나도. 레이청 나랑 비슷하네.
아, 젠장 갇혔네.
맛있다.
아씨, 죽어야 되네. 야, 죽지도 못하네. 잠깐만. 아, 야, 이거 갇혔어.
돈 맛있다.
ESC 엔터 눌러.
맛있다.
야, 내가 한번 내가 총대 들고 나가볼게.
마트 당하셨나봐요.
나갔다 볼게.
아니.
더라고. 되게 싸더라고. 그래서 바로 이게 가졌지.
그니까 저장이 되나 안 되나. 내가 총대 들었다.
오,
야, 저장
맛있다.
H형.
됐네. 머니 그대로네. 410원이네. 오.
어려
뭐야, data load fail please rejoin the game.
아주 좋은 속도로 먹는데?
다시 한번 로딩 데이터.
손이 안 보인다, 안 보여.
나 망했어.
너무 쉬운데?
왜?
왜?
<laughs> 게임이 안 들어가죠.
어?
들어와줬는데?
아니, data load fail please rejoin the game 계속 또.
뭐야, 이거 왜 업글이 안 돼?
아, 거기서 갔다 오니까 됐다. 아, 다행이다.
오, 600원 벌리.
야, 어차피 서로 있잖아. 그 우리 뭐냐, 무슨 타이쿤 있잖아. 그 전쟁하는 타이쿤 그것처럼 서로 그거니까 로벅 쓰지 말고 하자.
응. 그니까, 아니, 형이나 쓰지 마.
형 이미 쓴 거 아니죠?
아, 아니 근데 아니 로벅 일단은 게임 패스가 있긴 하거든.
형 이미 쓴 거 아니죠?
아까 들어왔다 갖고 확인했거든.
샀어?
형이나 쓰지 마.
아니 확인만 했다고.
그치?
아, 이렇게 라면 먹고 앉아있어야 되네 계속.
난 또 보자마자 산 줄 알았잖아.
보니까 막 구미호 소환할 수 있고 하더라고.
아래?
아, 로벅 말고 게임 자체에서 사람들 싸우는 거 보니까.
오, 샀어, 그래서?
형, 나 이 게임 그룹을 봤거든.
구루몬?
이 게임 그룹에 지금 올킬님이 계셔.
아, 구루 가입했어?
어? 1? 뭐?
<laughs>
아, 올키님, 진짜.
그룹 가입하면 뭐죠?
그룹 가입하면 뭐죠?
몰라?
그룹 가입해봤자 뭐 별로 달라지는 거 없는 것 같은데? 뭐야? 나 왜 죽냐?
오, 이렇게 나갔다 왔는데? 의도적인 나갔다 온 건데?
아니야.
아, 뭐 사셨지?
뭔가 그룹 가입하고 혜택을 받으려고 뭔가 나갔다 온 느낌인데?
아, 뭐 사셨는데?
나도 모르는데?
형 뭐 화공 해줄까?
아, 왜 모르시지?
어?
뭐 사라졌는데?
뭐지?
뭐가 사라져? 그대로인데?
나만 사라짐?
형 화공 봐봐.
하고 뭐라고?
잠시만.
이렇게 또 나갔던데?
이거 사라지네!
아, 올키님 뭔가 있는데.
형 화공 봐봐. 형 이게 이 게임 그룹이란 말이야. 자, 뒤에 가서 자 들어갔지 이 게임에.
어.
약간 내려가면 이저기 올킬님이 있어.
어?
나하고.
너도 가입하면 근데 무슨 혜택 주는데?
몰라. 주는 거 없는데?
<laughs> 올키님 지금 그거 주는 거 확인해 보려고 지금 계속 나갔다 들어왔다 하시는 거구나.
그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닌데 저 로벅 사갖고 뭔가 확인하는 것 같은데? <laughs> 뭔가 로벅 사갖고.
아니라니까? 왜 사람을 못 믿어?
맞는 거 같은데.
그냥 그거 새로 고침 잘못해가지고 나갔다 들어온 건데?
알겠어.
진짜야!
<laughs> 아니, 알겠어. <laughs> 아니, 알았다니까?
진짜야! 진짜야!
아니, 알겠다고.
진짜!
아, 누가 뭐랬어? 알겠다니까?
올킬 혼자 찔렸나봐 형.
아니, 뭐 했어?
야, 근데 2층 일단은, 야, 근데 뭐, 라면만 먹이고 뭐, 씨, 군사들이 뭐 안 생기냐?
아, 나 유튜브 다시 뭔가 봤거든.
아니, 아까 나는 공섭에서 싸우는 거 봤는데?
뭐 싸우는 거 있어, 싸우는 거 있어, 싸우는 거 있어 이거.
그니까 왜 병사들이 안 나오냐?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면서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초반에도 좀 나와줘야지,
응?
아, 1,000원짜리야 이거?
이게.
선 넘네.
욕심이 너무 큰 거 아니야?
아니, 초반에도 그 잡병이라고 나와야지.
욕심이 너무 크다.
스피드 코일 10,000원.
슈드 거의 10,000원. 이건 못 사겠다. 나중에 사야지.
이거 오늘 안에 군사 볼 수 있는겨?
형, 나 돈 봐봐.
그런겨?
뭐야?
어?
나 군사 샀음. 나
코드
나 돈 봐봐.
군사.
주세요.
코드 주세요.
<laughs>
빨리요, 빨리.
아, 들켰네.
코드, 너무 티나게 코드 써갖고.
어?
<laughs>
나도 코드 썼음.
올키도 썼다고? 안 쓴 것 같은데?
냠냠.
나 사스케만 썼네?
피드백 아닌가? 아, 저기 코드가 있구나.
나루토는 뭐 주는 거임?
냠냠.
야, 나루토 사스케 있으니까 이제 다른 그 뭐지? 걔네들도 있지 않을까?
이게 끝이에요?
뭐지?
근데 나루토는 뭐 주는 거야?
사스케 말고 뭐 있지? 여자애 뭐지?
나루토 1,000원, 사스케 2,000원.
사쿠라.
나루토 사쿠라.
사쿠라도 있어요, 코드에?
너도?
미래의 코드 한번 쳐볼까?
어?
미 나 토.
이나토.
선 넘네.
디스코드 없네, 없다네. 그러면은 뭐 있지?
아, 이제 우리 집에 아무도 못 들어와.
사쿠라. 없네.
사쿠란보.
혹시나 해서도 쳐봤는데.
덜덜.
와, 3,000원 갖다 이거 라면 먹는 애들 많이 소환했지.
어, 형,
바깥에 뭐가 있네.
바깥에 뭐 있는데?
50원. 아, 여기서 군사 뽑는 게.
형 수고해.
어?
나 뭔가를 찾았어. 수고해.
올키님, 뭐, 저기, 중간 점령했는데, 올키님?
군사를 찾았다고? 아, 이게 바깥쪽 그거네.
레아키,
바깥쪽 건설. 아, 여기 있네. 그 게임처럼 여기 쪽에 있네. 병사 막상가 보네, 이게.
레아키,
오호라. 어?
뭘 또 찾았음?
어! 나왔다! 병사!
레알?
창병.
오케이, 나도 떴다.
아, 돈 더럽게 안 모이네.
<laughs>
아, 문 열어줘야 나가는데?
자본 현질이다.
문 어떻게 여냐, 저거? 아, 버튼이
응?
문 여는 방법도 몰라, 형, 설마?
있구나. 아, 버튼 이제 발견했어.
에이, 설마 형이 그것도 모르겠어?
오케이, 간다. 병사들 가자. 오케이, 사다리 생겼고.
이거 아니네?
100원짜리, 150원짜리, 170,
음,
왜 안 나와, 군사들이.
100원짜리, 225원짜리.
음.
아이고, 닌자들 간다. 저희 올키님이 점령한 거 빨리 뺏어 먹어야지.
운영하면 뭐가 좋음?
뭐 주지 않을까요?
이것도 그 게임처럼 뭔가 버프 줌.
아니요?
아, 치 주나 보구나.
어?
치가 있네, 치.
응.
키 얼마나 줘?
가자, 병사들!
치 가지고 나중에 또 뭐 하나 보네.
키 어떻게 얻어?
어?
키 어떻게 얻어?
치, 아, 그러네. 치 안 주네. 힐넘 주네.
머니 일단 벌어야겠군.
뭐야, 내가 발리고 있어.
라면 맛있다.
어? 아, 닌자. 아, 그거랑 똑같네, 거의.
그렇네. 나도 이제 좀 업그레이드 좀 해야겠어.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업그레이드를 안 했더니.
맛있다.
좋았어.
하트 다녀오셨어요?
나도 돈부터 벌어야겠어.
아이고, 못 사네.
헛!
<clears throat>
오케이.
500원. 500원 내놔.
아, 더 빨리 벌고 싶어 돈.
오케이. 돈 빨리 버는 법.
1원씩 주는 거 좀 너무해.
현질을 한다.
어, 어,
왜 또 현질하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지금 방금 마우스 소리 들렸는데 뭐지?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무것도 안.
아, 현질할까?
마우스 오늘 손 떼고 지금.
이렇게 한 것 같은데.
로벅스 샵 누르는 거 아니지?
아니야. 지금 배 긁고 있어.
에,
<laughs> 지금 배 긁고 있어.
그치?
돈 갑자기 막 5만 원 느는 거 아니지?
<laughs>
게임 패스에서 돈 2배 산 거 같은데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방금 뭘 있었어? 아니구나.
뭐지? 왜 갑자기
슈퍼 머니 워커가 2,500원? 뭐지? 저것만 사봐야지. 저게 좋은 것 같다. 슈퍼 머니
산다고 나 형.
로벅스로?
워커.
로벅스로?
아니야. 2,500원.
로벅스로? 2,500개?
야, 너네 빨리 저기 그 일꾼들 좀 뽑아봐. 너네들이 안 뽑아서 모르는 거야.
어?
<laughs> 일꾼들 뽑으면은 나중에 2,500원짜리 나온다니까?
레알?
어.
H형이 현질했네.
어?
<laughs>
H형 현질했네.
현질했는데,
어? 현질했는데?
아니, <laughs> 현질했는데 내가 제일 작은 것 같은데?
<laughs> 막 돈 2배 이런 거 산 거 아니야?
형이 제일 높은데?
냠냠냠냠. 아니, 나 지금 안 쓰고 모으고 있고 너희들을 쓴 거 아니야?
어, 맞아.
음,
방금 나 1,000원 썼어.
나 이제 2,500원 쓰려고 지금 모으는 중.
형 이제 살 수 있네.
야, 쿠키.
이제 사봐야지.
나도 2,500원 사야 돼.
오, 슈퍼는 10원 주네, 10원.
어? 사기인데? 아닌가?
다른 애 10배 주긴 하는데. 냠냠냠냠냠냠냠. 50원짜리 나오면은 이 노가다 좀 그만하고선 올라가야지.
진짜 10원, 10원 주네.
다음은 3,500원.
어,
모인다, 모인다, 모인다.
아, 맞네, 있네. 슈퍼머니 워커 2,500원짜리 있네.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모으는 중. 맛있다.
맞네.
형, 코리아 H 무슨 포인트 하나 떴는데 무슨 포인트야?
맛집 아니셨어요?
어? 코리아 H 포인트? 그거 킬넘 포인트 아닐까?
어?
<laughs> 킬넘 포인트 아닐까?
넌 감에 내 지역을 뺏어 먹어, 형.
차크라는 저 그건데?
올킬 다시 뺏어 먹었다, 저 가운데 지역. 이제 내가 다시 뺏어 먹어야겠구만.
옵지어버.
안 남네.
나도 뺏어 먹을래. 나도 먹고 싶은데.
넘네.
3,500원.
군대 강화를 해야겠군.
가라, 군대.
아니 저 가운데 뭐가 좋은 건지 아직도 모르겠네.
닌자. 2명 소환. 2명 소환. 3명 소환.
3,500원짜리도 10원 주네.
3명, 4명 소환. 5명 소환. 6명 소환.
베리 슈퍼머니 없나?
7명 소환.
아예.
예?
베리 슈퍼머니 월커.
맛있다.
울트라머니 월커 없나? 울트라머니.
한 번에 모아서 가야겠다. 안 되겠다. 얘들아, 그만 나가고.
어?
멈춰. 형, 뭐 샀지 또?
아니.
맞네.
방금, 소리를 들었어. 뭔가 좋은 걸 발견한 거야.
소름 돋았어.
450원 사주고. 얘들아, 모여라.
10원씩 주네? 미쳤다.
얘들아, 모여라. 그렇지, 조금씩 모이는군.
아, 뭐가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이 게임 정체는.
도덕직.
<laughs> 예?
레아 크크.
사람 100개로, 아, 1000개 어떻게 얻는 건데, 이거.
구독자 선 넘네.
헛, 헛, 헛.
헐. 그럼 너 천상의 계단을 찾아서 천상의 계단.
천상의 계단을 찾았다고?
천국 올라가는 계단을 찾았다니까.
화면을 크게 볼까?
딴 게 있음?
저건가? 파란색 뭐가 보이는데.
아, 나 뭔지 알았다. 오, 오, 오,
잘하고 있나?
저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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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gasps> 오, 대박.
뭐야?
손님 현질했네.
와, 돈 버는 시스템이 여기 또 있네.
손님 치 어떻게 했음?
예? 아, 안 알려줘. 안 알려줘.
순이, 전 솔직히 저 좀 코드 알려주면 전 안 알려주죠.
안 알려줘.
아, 전 코드 알려주면.
아, 그 따로 뭐 소환하는 거 있나 보네.
형, 치 어떻게 부름? 범? 알려줘.
현질.
형, 나 하나 알려줬잖아.
손님,
현질.
손님, 우린 알아서 합시다.
<laughs> 저기 뒤쪽에 가면 있다.
현재
저기 뭐냐?
저기 뒤쪽에, 저기 뒤쪽에 호카게실 있음.
네, 저기. 맞아, 맞아, 맞아.
이건가 보다.
아, 나도
그냥,
이거네.
게임 돈 1,000원이 97에. 아, 900치인가?
맛있다.
900치네. 꽤 많이 주네. 근데 치는 어디다 쓰는데 뭐하러 치? 이거 왜.
치 주네 진짜.
맛있다. 차크라.
차크라 스킬.
어? 하나 더 찾았다, 개꿀.
이거 뭔가 스킬 사는데 필요하지 않을까?
아니야. 이제 나중에는 건물이랑 건물 올리는데 치랑 같이 써야 돼.
형, 나 치와봐.
아,
어?
선 넘네. 그것도 코드예요?
아니요?
아니죠?
갑자기 1번 누르니까 또 되는데 갑자기 혼자서 갑자기 이렇게 바뀌던데.
아하, 또 있네.
나, 어, 맞아.
2번, 3번, 4번, 5번. 뭐냐 이거?
왜 나만 없어?
내 샤카라로 뭐 할 수 있어?
5번은 뭐지?
어, 수님 쫓아왔다, 내가.
아, 이거 한 번 사용하면 사라지는 건가? 아닌데? 뭐지? 5번, 4, 2번, 3번, 4번 다른 게 뭐지?
치로 뭐 할 수 있어?
7호 건물 같이 올리는 거? 어.
아래?
오, 찾았다.
파랑색, 초록색은 돈만이고 파랑색은 치랑 같이 쓰는 거.
오,
노랑색은 로벅.
치 맛있다.
거짓말.
형, 나 치봐봐.
치 맛있다.
치 갑자기 떡상했네? 저 돈 주고 바꾸면 돼.
뭐 어떻게 했어?
음.
아래?
1,000원 주고 900치로 바꿔주죠.
비율이 나쁘진 않아.
난 돈이 잘 뭔가 이상하게 인지 모르게 돈이 이렇게 너무 잘 벌려서 나는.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이런다, 이거. 됐다. 형, 나 이제 나루토 나감, 나는.
나도 그렇다면은 나루토를 뽑고 싶다.
1,000원으로 900치 냠냠.
<laughs> 여긴가? 갑자기 돈이 더럽게 안 벌리는 느낌이네.
진짜.
나도 잘 안 벌린.
치 벌고 나서. 느낌은 여긴데?
아, H형 이러다 현질할 것 같은데.
그 뭐지? 전에 했던 게임의 경험상 좀 잠수를 <laughs>
음,
오늘 태울 거야?
그래, 그 게임은 언제 할 거야?
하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음.
옵저버. 뭐 나루토 나간 다음에 나루토 어디 있어?
핑님이 말한 게 이거군.
나루토 안 보이는데?
손님 어때? 좋죠?
와,
그렇군.
많이 좋죠?
어?
그거였어.
나만 나루토 안 보임?
너 안 보여.
저 근데 아직 나루토는 아직.
띠를 공짜로 50개씩 얻는 거야. 형, 나 슈퍼 치즈 나왔어.
나도 일단 새로운 거 나왔다 이제. 근데 똑같은 거 같은데 생긴 게?
얘들아, 가라. 그렇지, 한 번에 점령하는 거야, 우린.
오, 그런 반복도 있네. 생각해보면 문 잠가놨다가 그럴 수도 있지.
음,
이거 에반데.
뭐야 이게?
제발 800원, 800원만.
뭐 하길래?
응? 뭔가 지으면 나올 것 같아서 느낌이.
나 닌자가 점점 세져. 점점 세져가.
뭐지?
여기까지 나왔군. 그럼 멋있는 걸로.
어, 나루토 소환 완료.
어?
나루토 소환했음.
다들 나루토라고 했는데 왜 나루토가 안 보이지?
될 것 같아. 1,500원 하고 1,500치인가? 그 정도 돼야 돼.
응? 그거 맞는데?
응.
어?
별로 비싸진 않네.
난 보스를 소환하마 그럼.
응?
간다. 보스 소환. 에, 아니네.
H형 산남네.
돈이 부족한다. 돈이 부족하다 이제.
난 돈이 왜 잘 벌리지 나는?
핵 쓰셨나?
핵 쓰셨네.
만 원이네 이거. 아닌가?
핵 쓰셨네.
어디 있는 거지 나루토 이 자식?
<laughs>
나루토!
응.
그 누구도 사스케라고 받아주는 사람이 없었다.
드디어 찾았군. 딴 데서 헛짓을 했었군. 이렇게 가는 거였구만.
아, 1,000원. 1,000원 빨리, 빨리 벌려, 이 자식아.
삭, 쉑, 시카마루, 시카마루.
뭐지 이건?
오?
닌주스?
오?
카카시.
아주 좋은 거를 발견했군.
어? 가라 나 백구!
예, 백구요?
백구?
백구 가라!
아니.
어디 있어 백구?
가라 백구! 가라 나의
비주 H.
스킬 쓰네?
가라 나의 귀여운 백구! 가라 나의
잠깐, 나만 캐릭터들 어디 있는지 모르나?
가라 나의 귀여운 백구지!
응. 아, 이거 안 알려줘야겠다. 아쉽다, 게임. 비밀을 알아냈어.
어?
혹시 H 형도?
아니. <laughs>
아니,
아씨, 함부로 못 찍겠네. 데코일까봐. 아씨. 아니, 근데 샀는데 왜 안 나가 내 거는? 아씨, 뭐지? 바꾸는 게 있나?
다 죽어야 나갈걸?
아, 맞다. 아, 저거에서 바꾸면 되는구나. 맞다. 아까 체인지 닌자구나.
걔 이제 알았다.
와, 와, 스킬 선 넘네.
이 게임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나도 알았다. 시카마루!
H 형도?
가라, 시카마루!
H 형도 알았어.
찾았네. 까비.
간다. 내 쫄따구들.
응? 미나토?
난 진짜 알았어.
어, 미나토?
벌써 미나토라고?
음, 뭐지? 얼락 닌자 미나토.
금빛성광 미나토.
오, 이거 사야겠다.
진짜 백구 나오네.
가라, 백구!
백구 좋은가 보네. 개수 제한이 있나 보네.
이타치도 있고, 시카마루고, 이건.
아, 시카마루 겁나 느리네. 아, 겁나 느린 게 겁나 약하네.
<laughs>
히나타도 있고, 미나토.
히나타, 미나토.
미나토 사야겠다.
그 미나토는 어디 있는 거지?
아나이야 좀.
오케이, 됐다.
네, 내 찾아야겠구만.
얼락 닌자 미나토.
이런 망할 시카마루 약하구만.
와, 히나.